홈팀이 2대 0으로 앞선 상황, 다시 한번 좋은 찬스를 맞이합니다. 전방으로 쇄도하는 선수를 향해 공을 띄워준 볼이 골키퍼를 제치고 슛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골대를 맞고 나오고 함께 들어가던 다른 선수가 잡아 슛을 하는데요. 어? 심판이 수비에 성공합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오늘도 구독부터 누르고 시작해보죠. 축구 경기를 보다 보면 심판이 실수로 공을 건드려 경기가 중단되는 장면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심판에게 공이 맞아도 계속 경기를 진행하였습니다. 심판을 골대, 잔디, 코너플래그 같은 사물로 취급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아시다시피 2019년 룰이 개정되어 경기를 잠시 멈춘 후 드롭볼로 경기를 재개하게 되었죠. 그렇다면 앞선 장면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장면은 2020-2021 멕시코 리그 톨루즈와 크루즈아즐의 경기에서 나왔습니다. 골대를 맞고 나온 볼을 재차 슈팅으로 연결하는 과정에서 심판에게 공이 맞고 궤적이 바뀌어버린 것인데요. 원칙대로라면 공격을 하던 크루즈아즐에게 드롭볼이 진행되어야 했지만 바뀐 규칙을 인지하지 못한 것인지 그대로 골킥을 선언해버리고 맙니다. 이후 아이러니하게도 원정팀인 톨루즈가 두 골을 넣으면서 경기는 원점이 되기도 했지만 홈팀인 크루즈아즐이 후반 69분 결승골을 넣으면서 승리하게 됩니다. 이겨서 다행이지 졌으면 너무 억울했을 것 같네요. 그나저나 심판은 우리 채널 구독하고 공부 좀 더 해라.